지음아, 일로와. 자, 오늘은 뭐 하러 왔습니까?
비둘기들
비둘기 날라갔다.
왜 날라가 다 같이?
온다, 온다, 온다. 한 바퀴 돌아서 온다, 지음아. 비둘기가 이제 못 봤나봐, 아직.
깜짝아.
일로, 일로, 뒤로, 뒤로. 살짝 뒤로 누른 다음에 여기, 여기 있어. 자, 간다. 왔다, 왔다. 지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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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일 준비해.
움직여, 잠깐만. 지음아, 거미 움직여.
지음아, 거미 움직여.
거미 안 움직여.
거미 움직여. 거미.
지음아, 버튼. 어, 움직인다. 어. 잠깐만.
움직여봐, 거미.
어, 잠깐. 어, 하얀색 비둘기 저거 뭐야? 비둘기 아닌 것 같은데?
지음아, 움직여봐, 빨리. 움직여. 거미를 움직여보라고. 움직여보라고. 야, 이거 안 놀라잖아. 해봐, 끝.